이번 시간에는 우리 8장 SQL 응용 예상 문제를 같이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은 수강이라는 테이블이 있는데 거기에 이제 김사랑이라는 사람한테 부여했던 그런 업데이트 권한이 있대요. 그런 업데이트 권한이랑 그 다음에 김사랑이 다른 사람에게도 업데이트 권한을 부여할 수 있는 그런 권한, 그리고 김사랑이 다른 사람한테 부여한 그런 업데이트 권한까지 모두 다 그렇게 취소하는 그런 SQL 문이래요. 가로 1, 2번에 이제 뭐가 들어갈지 그 명령어를 쓰시오 그러고 나왔습니다. 일단은 우리가 권한을 취소하는 거니까 맨 앞에 뭘로 시작해야 돼요? Revoke라는 그 명령어로 시작해야죠. 그래서 revoke, 권한을 취소하겠다. 어떤 사용자요? 김사랑이라는 사용자로부터 수강이라는 테이블에 대해서 업데이트 권한이 있는데 그 업데이트 권한을 취소하겠다. 그때 이제 권한 취소할 때 다른 사람한테도 업데이트 권한을 부여할 수 있는 그런 권한도 취소하라 그랬어요. 그런 권한 취소할 때는 우리가 grant option for라는 명령어를 써주면 되는데 지금 이 문제에서는 전부 다 모두 다 취소하는 거기 때문에 grant option for라는 명령어를 우리가 생략해도 돼요. 그래서 업데이트 권한을 김사랑한테 뺏어오게 되면 해당 권한을 이제 다른 사람한테도 부여를 못해요. 못하기 때문에 grant option for라는 명령어를 생략해도 됩니다. 그리고 그 뒤에 보게 되면 이제 다른 사람한테 부여했던 그런 업데이트 권한까지 모두 다 취소시키래요. 그래서 연쇄적으로 전부 다 취소되게끔 동그라미 2번에는 우리가 cascade 하고 써주면 되겠죠. 그래서 동그라미 1번에는 revoke, 2번에는 cascade하고 정답을 써주면 됩니다. 그래서 지금처럼 이렇게 revoke cascade 쓰면 되는데 이런 명령어 쓸 때 여러분들이 꼭 써놓고 보셔야 돼요. 혹시나 잘못 쓴 글씨가 있는지 빼먹은 글씨가 있는지 정확하게 확인 한 번 더 하셔야 돼요.